안녕하세요. 앞으로 효정쌤의 명화로 이해하는 디자인 수업을 함께할 효정쌤입니다. 우리 평소 전시를 많이 봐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없는 시간 쪼개서 전시는 보러 다니는데 도대체 이게 내가 디자인 입시를 하는데 도움이 되긴 되는 건지, 어떻게 이걸 입시에 적용시키라는 건지 도대체 라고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
어쩌라고.
그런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다면 저와 함께 짧고 굵게 명화를 통해 미술을 배우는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미술 용어들을 같이 살펴보고 이해하는 일석이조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분명 기본적인 용어들이고 선생님들이 설명해 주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용어들이지만 대충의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는 것 말고 정확하게 설명해 보라고 하면 말문이 막혔던 용어 정리. 정확하게는 잘 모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친구에게조차 물어보기 뭔가 쑥스러워 아는 척하면서 넘어갔던 알듯 말듯했던 용어들을 앞으로의 저와의 강의를 통해 짧지만 확실하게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명화로 이해하는 디자인 수업을 통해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찰떡같이 이해하고 실제 입시 미술에 적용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열심히 해보도록 해요. 그럼 본 강의에서 만날게요.